제5장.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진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평안하시죠? 참 요즘 날씨가 많이 힘드시죠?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다시 한번 구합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5장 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유다 백성은 지금 성벽 재건을 위해 정말 수고하고 애쓰고 힘겹게 그 사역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흉년이 들어서 거의 모든 백성들이 식량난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참 마음이 아픈 일이죠. 그런데 더 견디기 힘든 것은 이런 어려운 시기를 이용해서 고리대금업으로 남아있는 모든 백성들의 재산을 착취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귀족들과 민장들, 소위 지도자 그룹이. 어려우면 그들에게 있는 것을 나누어서 백성을 살려야 되는 것이 상식이지만 이 어려운 시기에 오히려 백성들의 경제적 착취를 꾀한다. 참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견딜 수 없는 분노로 그들을 향하여 명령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율법에 순종함으로 이제는 동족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돌려주고 저당 잡힌 것이 있으면 기업에 돌려줄 것을 명령합니다. 다행히 그들은 순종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지금 전쟁통 같은 성벽 재건에 힘을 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을 그렇게 많이 할 수 없죠. 그러니 그에게 남는 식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당을 이제 포도원도 자기 농장도 가축도 심지어는 자기 딸을 종으로 보내는, 팔아먹는, 그래서라도 살고자 하는 이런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소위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까? 결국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세워서 그 일을 멈추고 백성들과 함께 고난에 동참하기를 요구했고 그들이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공동체의 위기는 외부로부터 공격도 많이 있었지만 사실은 결국 내부적인 갈등들, 내부적으로 서로 사랑하지 않고 섬기지 않고 돌보지 않는 이것으로 무너지게 되는데, 이 일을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정하고 있는 공동체 의식을 일깨우며 그들에게 대안을 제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의 여러 문제, 이 문제가 터지면 목소리 큰 사람의 얘기에 우리가 귀를 기울입니다. 또는 손을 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문제 해결의 원칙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 뭐 어떻게 하라고 하셨는가에 우리가 다가서야 비로소 그 문제가 풀어지고 오히려 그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 되는 놀라운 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 대전제 아래서 우리의 문제를 풀고 우리가 서로 협의하고 우리가 서로 의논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자, 그럴 때 비로소 성령이 하나 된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고, 성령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한 것을 지킬 수 있고, 성령이 우리를 하나 된 것의 그 감격과 기쁨을 그때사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삶을 잠깐 간증하면서 이것이 얼마나 귀한가를 다시 강조합니다.
그는 유다 총독 12년 동안에 개인적인 모든 유익에 따라 살은 한순간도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응당 받아야 될 것까지도 내려놓고 자신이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이것이 나를 더 가지게 하고 착복하게 하는 기회가 아니라 내가 높아져서 내가 무언가를 얻고자 함이 아니라 철저히 섬김의 자세로 자신의 세월을 다 보내었다고 솔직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똑똑해서 내가 본래 지도력이 있어서 내가 남들보다 높아질 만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세우셨고 나를 붙드시고 있고 나를 이끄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그가 알았기에 그는 이 자리, 총독의 자리, 어쩌면 최고 높은 자리입니다만은 그 자리에서조차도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구하지 않았다는 것을 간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참된 섬김입니다. 백성에게 유익을 위한 자신의 정직한 헌신, 이것이 지도자가 가져야 할 소양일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지도자인 저와 여러분, 우리 가족들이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내 것을 쥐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남의 것을 빼앗아 와야 된다는 논리로, 소위 경제 논리로 우리는 부딪히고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가 벌어서 우리가 착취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부으셔서 되어지는 일이기에 하나님을 경외함과 그분이 우리를 향하여 하신 뜻을 이루어 드리는 일에 그 자리가 쓰임받고 그 일이 드러나야 될 줄로 압니다. 내가 높아졌다면 하나님 그 높은 자리에서 어떻게 섬길 것인가? 내가 낮은 자리에 있다면 낮은 자리에서 내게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까? 이 아름다운 고백을 통해 그 사람들을 하나님 사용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더 든든히 설 수 있고 가진 자가 내어놓고 없는 자가 취하는 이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서로 유무성통하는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자신을 좀 돌아보면서 하나님 되기를 나를 어디에 세우셨는가, 이 일을 통하여 내가 어떻게 섬길 것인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또 하나님 주신 은혜를 더 기다리는 그런 복된 한 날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오늘 여기 세운 것은 나를 향하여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축복하셔서 하신 일이기도 하지만 또한 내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으로 공동체를 섬기고 약한 자를 섬기고 먹지 못한 자를 먹이고 갇힌 자를 자유케 하는 이 일에 쓰임받기 위하여 우리를 이렇게 축복하시고 이렇게 우리를 은혜를 베푸셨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느헤미야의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름다운 고백처럼 우리 평생에도 하나님을 경외함과 나를 오늘 여기까지 있게 하신 하나님께 내 삶을 드려 공동체에 철저히 섬김으로 나아가는 아름다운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참 우리를 견디기 힘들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다시 붙들고 우리의 자리로 든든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들 어디 있든지 간에 사명의 자리, 사명 감당하며 그곳에 하나님 나라를 오게 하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참된 소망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